예전에 병원 심방이 자유로울 때입니다. 이 병원 심방하게 되면 절 모르는 환우가 목사님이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예 라고 대답하지요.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는 간절하게 모르는 환자이지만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드립니다. 또 어떨 때는 목사님이십니까? 예. 그러면 목사님, 제가 지금 배가 고픈데요. 앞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저는 작은 사랑이지만 나누어 드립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참 행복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어떤 분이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예, 방역 지침을 잘 지키라 하십니다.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중대본이 얘기하는 것이죠. 예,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믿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대답입니다. 오늘 말씀은 질문과 대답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 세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베드로에게 나타나 한 번씩 질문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세 번 대답하지요. 이 베드로가 한 장소에서 집중적으로 세 번에 걸쳐 질문 받아본 적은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질문은 다 예수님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오는 이 베드로 부인 사건은 사복음서 전부에 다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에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으시기 전에 베드로의 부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는 중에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로부터 본격적으로 혹독한 재판을 받기 전에 베드로의 부인이 먼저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베드로가 미리 겁에 질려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두려워지게 되면 바른 생각, 바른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야 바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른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 어디에 계십니까? 오십사 절 말씀 보시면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 가니라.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 끌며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 말은 지금 주동자가 누구란 뜻입니까? 이 대제사장들이라고 하는 얘기죠. 잡아 끌고 가다. 이 말은 체포하여 끌어당기며 데려가다. 그런 뜻입니다. 벌써 이 대제사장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품었느냐가 나타나지요. 지금부터 예수님의 존엄성을 훼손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어 끌려가시는 모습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율법 학자들 앞에서도 말씀의 권세로 이기셨습니다. 악한 영도 통제하시는 예수님, 바람과 풍랑도 다스리시는 예수님, 예수님 한 말씀이라면 무화과 나무도 말라버리는 말씀의 능력, 평생 변화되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죄인도 예수님께로부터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예수님은 체포되어서 끌려가시죠. 그럼에도 우리 예수님의 태도를 보십시오. 아주 의연한 태도로 감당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목표가 분명히 섰기 때문이지요. 겟세마네 기도 때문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고난을 받아도 목표가 분명하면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일찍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목표를 세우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기도하러 가자고 감람산까지 데려갔어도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그 예수님 말씀 들었을 때에 목표가 세워졌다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겁에 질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만큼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재판 구조는 어떻습니까? 대제사장이 재판석에 앉아있죠. 예수님은 그 대제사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예수님의 등을 바라보면서 앉아 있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던 베드로도 이제 뜰 가운데 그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여러분, 베드로는 좀 전까지는 예수님의 곁에 있었던 제자입니다. 근데 지금은 베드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들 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그 틈에 그냥 함께 앉아 있습니다. 위치가 바뀌었죠. 여러분, 이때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전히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겠습니다. 아니, 죽는 데 가기를 각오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그 마음, 그 상태 그대로일까요? 베드로가 그들 가운데 함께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을 감추고 싶은 것이죠. 그리고 또한 베드로는 그 사람들 틈에 앉아 있으면서 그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면 또 어떻게 할까? 그런 두려운 마음 가운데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추운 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불을 향해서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한 요정이 베드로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요정은 처음에 긴가민가 해서 계속 그 베드로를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주목해 보았다는 뜻이죠. 근데 그 요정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요정은 이렇게 확신하면서 말하죠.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우리 예수님 공생애 초기 사역 때에 얼마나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듣고자 했고 예수님의 그 이적 때문에 무리를 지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볼 때 얼마나 부러워했을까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전한 다음에 베드로를 택하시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말씀하셨죠. 많은 고기를 잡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그 어머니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두 아들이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이렇게 구할 정도로 예수님 곁에 두고 싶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대단한 능력을 보고 젊은 부자 관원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서 스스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예수님과 늘 함께 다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얼마나 크고 놀라운 대단한 자리였겠습니까? 누구나 그 자리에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 택함 받음에 얼마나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싶은 자리가 예수님의 곁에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시겠습니까? 예수님 곁에 있고 싶은 이유가 단지 세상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있어서는 안 된다. 죄에 대해서 자제력을 갖고 죄에 대해서 절제할 수 있기 위해서 예수님 곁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를 절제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뭐가 들어올까요? 근심과 의심과 두려움과 불면증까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곁에 있으면 긍휼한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곁에 있으면 온유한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용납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죄의 본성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곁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 곁에 있고 싶다 한다면 분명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과 행복한 마음을 주십니다. 드디어 베드로는 첫 번째 질문을 받죠. 오십육 절 말씀 보시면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여러분, 여기 함께 있었다 이렇게 딱 한 여종이 딱 말하죠. 이 말은요, 과거로부터 아주 지속적으로 베드로와 함께 동행했고 함께 생활하며 지내왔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요정은 베드로의 삶의 여정을 알고 있었다는 뜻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능청스럽게 부인하죠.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말했습니다. 이 한 여종은 베드로를 확인하고 그는 과거로부터 지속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정도로 얼마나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인지 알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그를 인지하지도 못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헬라어로 보게 되면 안다라고 하는 단어를 두 종류로 씁니다. 하나는 경험적으로 안다, 생활해 보면서 안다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냥 인지하는 정도로 안다가 있습니다. 분명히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활하면서 경험적으로 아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인지하지도 못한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대답하면서 그 순간을 모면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후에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았습니다. 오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 다른 사람이 역시 베드로를 보다, 이 말은요, 베드로를 자세히 관찰해 보았다는 것입니다. 뜰이 있습니다. 가운데 불이 있습니다. 불빛이 오락내락하지요. 그 불빛이 올라올 때에 베드로의 얼굴을 자세히 관찰해 보았다는 뜻입니다. 자세히 조심스럽게 관찰해 보면서 그 사람을 알아보았죠. 그래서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그 도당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도당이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불순한 사람들의 무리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불순한 무리의 그 우두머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 했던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 외에 누가 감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불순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계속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볼 때마다 나쁜 관점으로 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통 중에 빠뜨리고 괴롭혔고 비인격적으로 살게 한 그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불순한 관점에서 보기 시작하니까 예수님께서 아무리 좋은 사역을 많이 해도 모든 것을 나쁘게만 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반대하는 관점을 가지기 시작하니까 바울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반대하죠. 그럼 어떻게 사람이 다 나쁘게만 살아가지 않습니다. 좋은 점과 선한 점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보면서 축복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유대인들은요, 한번 나쁘게 보게 되면 끝까지 나쁘게 보는 거예요. 심지어 바울이 하지 않았던 일까지도 행했다며 죄를 덮어 씌우지 않습니까? 바울이 이방인 지역 선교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이방인들과 함께 돌아왔을 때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먼저 정결 예식을 했죠. 그 다음에 자신도 정결 예식을 한 다음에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을 율법을 폐기하는 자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이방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대제사장들은요, 바울이 로마로 떠날 때까지 고통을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관점, 어떤 눈으로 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바른 관점의 눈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분별의 눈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베드로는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너도 그 도당이라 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흘렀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장담하면서 말하죠. 여기 장담하다 이 말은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강경하게 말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아무리 부인해도 나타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가 있죠. 그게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말씨입니다. 지역 말씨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갈릴리 사람과 예루살렘 사람은 말씨의 차이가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말씨를 들어보게 되면 이 사람은 분명히 갈릴리 사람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은 갈릴리 나사렛이죠. 예수님이 쓰는 말투, 갈릴리 말투입니다. 베드로 갈릴리 말투를 썼습니다. 갈릴리 사람임이 확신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세 번째 질문한 사람 보십시오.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제 베드로는 갈릴리 사람임에 증명되었으니 이제 더 이상 빠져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래도 부인하려 들지요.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이 세 번째 부인의 말을 하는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닭이 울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돌이켜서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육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첫 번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예언에 말씀하셨죠. 베드로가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비록 지금 예수님은 대제사장들에게 체포되어서 재판정에 있지만은 예수님은 무엇을 여전히 갖고 계신다는 뜻이죠? 말씀의 권세는 여전히 갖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악한 무리들이 역사를 주관하는 것 같지만은 예수님은 여전히 말씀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어떻게 증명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증명하시는 거예요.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자 이제 모든 주권과 권세가 저 악한 무리에게 다 넘어갔구나, 이렇게 절망했습니다. 그리고 겁에 질려버렸습니다. 베드로는 겁에 질려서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는데 세 번째 부인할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드디어 생각났습니다. 육십일 절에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베드로는 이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베드로는 우리 주님의 말씀의 권세는 죽지 않았구나. 죽은 줄 알았더니 죽지 않았구나. 우리 주님의 말씀의 주권은 역시 살아있구나. 아무리 세상이 악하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의 주권은 살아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또 안도의 마음을 가지게 되면서 회개와 안도의 마음이 교차되면서 통곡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의 주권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신만 한다면 사실 낙심한 일도 없는 것이죠. 두려울 것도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깨닫고 있는 시점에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유대 사람들은 육십삼 절부터 이제 예수님을 재판하기 시작하죠. 희롱합니다. 욕합니다. 때립니다. 이 하나님 말씀, 주님의 말씀의 주권을 모르는 자들의 무지의 모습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주께서 돌이키신 후 자신을 보시는 그 눈빛에서 또 한 가지를 발견해냅니다. 그것은 베드로를 사랑과 용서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의 눈빛을 발견했어요.
사람이 의사소통할 때 말과 행동을 비언어 방식으로 소통하죠. 그러니까 말보다도 비언어 방식, 행동이 훨씬 강력하게 의사소통 방식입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눈빛입니다. 여러분, 눈빛은 정말 마음에 새길 정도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랑의 눈빛인지, 용서의 눈빛인지, 기쁨의 눈빛인지, 긍휼의 눈빛인지. 근데 이 베드로가 돌이켜 자신을 보신 예수님 그 눈빛에서 용서하시고 그 사랑하신 눈빛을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육십일 절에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여기 보시니 이 말은요, 우러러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있는 그 죄인 삭개오를 깔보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러러 보셨습니다. 그 죄인을 우러러 보셨어요. 만약 이 삭개오가 예수님께서 자신을 보실 때에 깔보듯이 보셨다면 삭개오는 내려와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나 같은 죄인 향해서 예수님께서 우러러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동이 된 겁니다, 삭개오가. 예수님께서는 죄인 하나도 용서와 사랑의 눈빛으로 그 죄인을 우러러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세 번이나 부인한 그 죄인된 베드로를 우러러 보셨다는 뜻입니다. 용서와 사랑의 눈빛으로. 그래서 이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정 베드로가 이 회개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던 것은 세 번 부인하리라 이 말씀만 생각난 것이 아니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도 함께 생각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생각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주님은 얼마든지 마음을 돌이키면 된다는 말씀을 베드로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 우리에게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겁에 질린 베드로에게 다시 믿음의 용기를 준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하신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의 주권을 여전히 갖고 계신다는 그 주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말씀을 보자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 역시 말씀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의 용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을 다시 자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주권을 가지고 우리를 다스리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